우리 아들은 키 큰 여자만 만났는데 시어머니랑 단둘이 밥 먹다가 뜬금없이 옛날 연애 얘기를 꺼내시더니 아무 의미도 없는 얘기를 늘어놓으셨어요. 집에 데려왔던 애들도 다 컸어. 그리고 한마디 더. 내가 작아서 그런가. 사위든 며느리든 키가 좀 컸으면 했지. 참고로 저 백오십 중반, 어머님은 그보다 더 작으세요. 남편은 겨우 백칠십에 걸쳤고요.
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
너무 티나게. 우리 아들이 아까워 뭐더라. 저도 그냥 받아쳤어요. 저도 인물부터 보고 만날지 말지 결정했는데 말빨에 홀린 건 처음이에요. 순간 젓가락이 멈추시더니 걔가 왜 그랬을까? 물으시길래 그러게요. 저라도 저랑 결혼했을 거예요. 이렇게 얘기하니 아무 말씀 없으시더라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키 큰 사위, 며느리 봅니다.